네, 반갑습니다. 아우레올입니다. 오늘은 카카오톡 대화 내용을 익명으로 캡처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자, 여기 보시면 좌측 하단, 아래쪽 하단에 보면 왼쪽에 여기 더하기 모양 보이시죠? 플러스, 요거를 터치해 주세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나서 오른쪽 우측에 보면 여기 화살표 하나 보이시죠? 요걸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 캡처가 나와요. 캡처라고 있는데 캡처를 터치해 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대화 내용을 얼마나 캡처할 것인지 설정을 하는데요. 좀 길게 한번 해볼까요? 길게. 자, 여기서부터 해보겠습니다. 체크라고 있죠? 여기 체크라는 단어, 여기를 터치해줘요. 그러면 이 체크라는 게 밝아졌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캡처할 내용이 활성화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전 끝까지 할 거라서 맨 밑으로 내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맨 밑에 여기 대화 내용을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지금 영역 표시가 된 거거든요. 이만큼 캡처를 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하면 익명이 아니거든요. 이렇게는 그냥 캡처만 하는 거고, 자, 모자이크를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은 실명이 아니라 다른 이름으로 바뀌게 돼요. 이런 식으로. 그죠? 기본은 이렇고 다시 모자이크는 이렇게 바뀝니다. 자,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이걸 저장을 해야겠죠? 저장을 하려면 여기 보시면 오른쪽 아래 우측 하단에 보시면 여기 아이콘이 하나 있는데 이걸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전달하실 수 있고요. 자, 요거는 전달이고, 자, 저장을 하시려면 좌측 하단 왼쪽 아래를 보면 여기 또 아이콘이 있는데, 자, 이렇게 하면 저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저장이 된 걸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대화 내용을 불러왔어요. 길쭉하게 이렇게 저장이 됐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대화 내용이 전부 다 길쭉하게 다 캡처가 됐어요. 물론 익명으로 된 거죠. 네. 이상으로 익명으로 카카오톡 대화 내용을 캡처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네, 이상으로 아우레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